할렐루야! 다소니 매일묵상 돌아보는 시간 소망 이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본문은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오늘도 잠시 돌아보는 묵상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뉴욕의 한 종합병원 응급실에 여자아이가 실려왔습니다. 아이 이름은 나오미, 겨우 네 살이었습니다. 머릿속에 종양을 갖고 태어난 나오미가 뇌출혈로 혼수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나오미는 먼저 뇌압을 낮추는 수술을 받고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면 다시 종양 제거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다행히 첫 번째 수술 후 의식을 되찾은 아이는 담당 의사가 병실을 찾자 힘겹게 몸을 일으키며 말했습니다. 내가 다섯 살이 되면요, 두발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울 거예요. 그 뒤 나오미는 의사가 회진할 때마다 개구장이 같은 표정으로 다섯 살이 되면 하고 싶은 일들을 신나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다섯 살이 되면 오목을 배울 거예요. 내가 다섯 살이 되면 운동화 끈을 두 겹으로 매는 법을 배울 거예요. 내가 다섯 살이 되면 오빠처럼 만화책을 읽을 거예요. 내가 다섯 살이 되면 뒤로 줄넘기 하는 법을 배울 거예요. 훗날 의사는 나오미를 진료했던 시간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책 읽기와 줄넘기 다음에 무엇을 배울지 생각하느라 눈을 반짝거리며 고민하는 아이를 보며 깨달았습니다. 희망이 살아가는데 얼마나 소중한 힘이 되는지, 앞으로의 인생을 기대와 낙관으로 맞이하겠다는 결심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의사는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오미는 두 번째 수술을 잘 견뎌냈습니다. 소원대로 다섯 살이 되었고 어엿한 숙녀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소망은 우리의 힘입니다. 소망이 없으면 죽은 인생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살게 하는 힘입니다. 소망이 우리로 하여금 고난의 터널을 건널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소망이 이 땅에서 타협하지 않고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섯 살이 되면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시면 이란 소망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분명한 소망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소망이 삶을 사로잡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은 성도들에게 확실한 소망을 주는 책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소망의 성도는 그의 삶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됩니다. 위대한 상급을 소망하며 그 나라를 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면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한 구절을 읽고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오늘 하루도 소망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강하고 담대하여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